안녕하십니까. 탐성 내비게이션의 기산장기하입니다. 여기는 충남 예산군 대흥면 봉수산 수목원인데요. 이곳에는 자연의 빚은 예술작품 수석 전시관이 있길래 작품을 감상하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전시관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석 전시관에는 영원한 벗, 사단법인 한국수석회 제삼십구 대 중앙회장을 역임하신 박재호 회장님께서 사십여 년간 애석 생활을 하시며 수집하신 강돌 백칠십 점, 바닷돌 이백여 점을 예산군에 기증을 하여 전시관이 마련된 것인데요. 여러분과 함께 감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랫동안 취미생활로 가지고 있던 돌돌입니다만서도 혼자 보기에는 너무 그 아쉬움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혼자 보기에는 자연에서 만들어진 돌들이기 때문에 함께 공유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예산군에 기증하기로 하고 예산군에서 흔쾌히 이렇게 전시관을 마련해 주고 전시를 할 수 있게 해 주셔서 정말로 고마운 일이죠.
아, 예.
강원도 영월에서 탐석이 된 돌입니다.
아, 예.
이 돌은 이 자리에 가장 메인에 놓게 된 동기가 이 수목원이 봉수산이라는 아름다운 산림의 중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음, 예.
더구나 이 봉수산 앞에는 예당호라는 아주 넓은 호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봉수산에 달이 오르면은 호수에서 물고기가 달을 보고 올라오는 그런 정겨운 풍경이기 때문에 가장 앞에다 이렇게 전시를 하게 됐습니다.
어, 음. 남한강에서 탐석하신 불독이라는 성명의 작품인데요. 각진 머리에 입을 굳게 다물고 있는 불독의 모습이 귀엽게 다가오는 그런 작품입니다. 지금 감상하고 계시는 작품은 신라의 박혁거세가 알에서 태어났다고 하는데 그 전설의 그 알바이가 아닐까 이런 상상을 하게 되는 멋진 작품을 감상을 하고 계십니다. 개구리 남매라는 작품인데요. 익살스러운 표정에 아주 재미있게 잘 표현된 멋진 수석을 감상하셨습니다. 이번 작품은 동강에서 탐석하신 길몽이라고 하는 작품인데요. 명품 바위가 둘러싸인 돌밭에서 탐석을 하고 있는데 하늘에서 선녀가 내려와서 탐석을 하는 수석인의 머리를 만져주는 그런 모습이 상상되는 작품입니다. 동강에서 탐석하신 작품인데요.
사람들이, 짐승들이 보랏빛 행복을 찾아서 저마다의 행복을 찾아서 혼자서, 둘이서, 여럿이서 손잡고 달리는 그런 풍경이 상상되는 그림들을 감상하고 계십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보시는 작품은 삼척에서 탐석하신 개선문이라는 성명의 작품인데요. 백만 가지, 천만 가지 욕심의 마군을, 분노의 마군을, 어리석음의 마군을 쳐부순 개선문이 잘 표현된 그런 작품을 감상하고 계십니다. 오서산에서 탐석하신 작품인데요. 신선이 독수리를 타고 학을 타고 구만리 장천을 날고 있는 그런 모습이 담겨있는 작품인데요.
이 작품이 정말로 앙상한 가지만 드러낸 작품입니다. 정말로 정겹게 고태미가 나고요. 또한 이 작품은 서해 호도라는 섬에서 탐석이 된 작품입니다.
지금 감상하시는 작품은 녹도에서 탐석하신 여인의 향기라는 작품인데요. 조선시대 여인의 향기가 또 우아한 여인이 연상되는 그러한 문양석인데 저 여인이 누굴까요? 혹시 황진이가 아닐까요? 추도에서 탐석하신 선인장이라고 하는 작품인데요. 끝없는 사막을 지키는 파수꾼인 선인장, 장렬하는 햇살을 견디며 마침내 모래 폭풍마저 견뎌내는 늘 푸른 지킴이 선인장의 모습이 돌 한 점 속에 담겨져 있는 멋진 작품입니다. 가름리에서 탐석하신 작품을 감상하시겠는데요. 흰 빛깔로 깨끗한 말을 건네는 청순한 눈짓을 하는 짙은 향기로 살다운 마음을 전하는 백매의 모습이 연상되지 않나요? 이번 작품은 가의도에서 탐석하신 작품인데요. 흰 모자가 잘 어울리는 애띤 모습의 귀여운 흑인 소녀가 다소곳이 얌전하게 앉아있는 그러한 모습을 상상하게 되는 작품입니다. 주전에서 탐석하신 작품인데요. 희극과 비극, 기쁨과 슬픔, 웃음과 눈물이 한데 어우러진 십이쌍곡선의 얼굴, 추상석 작품을 감상하고 계십니다. 난지도에서 탐석하신 작품인데요. 대지에 산자락에 새싹이 움트는 봄날의 풍경이 연상되는 그런 작품인데 색감이 참 곱네요.
이 작품 참 정말로 저도 신기하게 보는 작품이고요.
음,
아주 귀하게 보는 작품입니다. 이 돌은 서구인 강원도의 김영삼이라는 서구께서 혼케 이 수석 전시관을 개관하게 되는 걸 알고 함께 동참하고 싶다고 그런 뜻을 전해와서 막 이 자리에 앉게 됐습니다.
아,
정말로 김영삼 서구에게 고마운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작품이 그렇게 훌륭하진 않지만 한 사람이 오랫동안 심혈을 기울이고 정성껏 모아온 작품이기 때문에 같은 마음으로 보아주셨으면 하고요.
음.
우리 수석 동호인들께 부탁을 하고 바람이 있다면 막 이러한 작품들이 좀 더 세상 밖으로 나와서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많이 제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더 바람이 있다면 행정기관에서 그래도 이런 작품들을 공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부여해 주시면 더욱 고맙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작품들을 소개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갖게 돼서 정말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앞으로 더 건강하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 뜻대로 이루어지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봉수산 수석 전시관 박경숙. 신이 만들고 자연이 숨겨둔 수석 한 점을 찾아 나선다. 태고적 신비. 예산의 봉수산은 물안개 피어오른 예당호의 아침 햇살 같은 봉황새의 싱그런 노래로 돌과 바람, 수목들이 교감하는 깊이를 말로 하지 않은 이유이리라.
수억 년 아득한 생성의 기원, 낮과 밤의 이야기가 묵언으로 수마되어 정금같이 빚은 형상, 모진 분파, 견딘 흔적, 그대를 만날 기다림이 인연이기에 이 수석들 심장 뛰는 자연의 숨소리를 봉수산 수석 전시관에서 가슴을 열고 귀 기울여 들어보아라. 어느 세월에 내 귀가 내 눈이 밝아져 모라일체 침묵의 신비경에 다가갈 수 있을까? 수석은 말이 없으나 나의 영원한 벗이고 나의 스승이며 번뇌 속 생의 말, 목마름을 관조로 내려놓음의 미학을 깨닫아 알게 하여라.